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안은 대대로 기독교 집안이에요. 다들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뭣도 모르고 교회를 따라가고는 했었죠. 성인이 된 지금 몇 년 동안 너무 바빠서 교회를 가지는 못했지만 어렸을 때의 즐거웠던 추억이 가끔씩 생각이 나더라고요. 누군가 저에게 첫사랑이 누구냐 하고 물어보면 문득 떠오르는 한 오빠가 있는데요. 그 오빠는 저랑 한 살 차이밖에 나지 않았는데도 되게 왕자님처럼 젠틀했던 사람이었어요. 초등학교 4학년쯤이었던가 교회에서 초등부 아이들을 단체로 데리고 레스토랑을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 오빠는 저를 하나하나 다 챙겨주는 다정한 스타일이었는데 그때 레스토랑에서 제가 자리에 앉으려고 하니까 공주님처럼 자리를 빼주며 여기 앉으라고 했었어요. 솔직히 어떤 초등학생 남자가 그런 매너를 여자한테 보여줄까 싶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는 정말 부끄러우면서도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거기다 그 후로도 저만 보면 횡단보도 건너 멀리 있는데도 손을 좌우로 크게 흔들면서 인사를 해주는 등 되게 따뜻한 사람이었죠. 성인이 되고 나서 몇 번 연애를 해보니 그런 사람은 정말 존재하기 힘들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오빠를 꼭 한 번 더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어렸을 때 저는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서 오빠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이름조차도 기억나지 않지만 그저 그 행동만큼은 기억하고 있을 뿐이었어요. 아빠의 직업 때문에 잦은 이사를 했던 저는 성인이 된 후 드디어 독립을 하고 한 지역에서 2년가량을 살고 있었어요. 직장도 거의 정년까지 보장되어 있는 곳이라 더 이상 이사를 갈 일은 없겠다 싶어서 마음도 편하고 그렇더라고요. 다만 아는 사람도 한 명도 없고 타지여서 그저 직장 동료들하고만 놀게 되어서 인맥 관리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라 외로웠어요. 그래서 문득 교회를 가봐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워낙 교회를 어렸을 때부터 오래 다니기도 했고 조금 귀찮은 면도 있긴 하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교회 다녔던 일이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었거든요. 그렇게 집 근처 교회를 알아보다가 생각보다 규모도 크고 괜찮은 교회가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여유가 있던 일요일 교회를 혼자 가게 됐어요. 교회를 정말 오랜만에 가본 데다가 너무 낯설기도 했는데 그럼에도 예배를 잘 드리고 나오던 길이었어요. 아무래도 교회는 오는 사람만 오는데 낯선 사람이 오니까 아주머니들이 궁금해져서 어떻게 왔냐고 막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웃으면서 여기 이사를 왔는데 교회를 다녀야 될 것 같아서 나왔다고 말했죠. 아주머니들은 너무 기분 좋게 웃으면서 잘 왔다고 앞으로 잘 부탁한다고 즐겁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청년부 예배는 따로 수요일 진행하는데 혹시 시간 되면 한번 와서 다른 사람들이랑도 친해지라고 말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제 나이대에는 청년부 예배를 따로 하는 게 있다고 들어서 수요일 다시 와야겠다 생각했죠. 그렇게 다음 주 수요일에 시간을 맞춰 교회를 다시 갔는데 일요일에 교회 모습이랑은 한껏 다르게 젊은 남녀들이 교회에 가득 있더라고요. 들어가서 쭈뼛거리니까 어떤 사람이 와서 처음 왔냐고 말을 걸고 그렇다고 하니까 저번 주 일요일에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이냐며 아주머님들께 얘기 들었다고 아는 척을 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청년부 예배 주도해주는 분이 있는데 잠깐 화장실 갔다고 일단 앉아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조금 앉아서 기다리다가 예배 시작 10분 전 한 남자가 많은 사람들과 인사를 하며 들어왔는데 보자마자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 남자도 저를 보고 살짝 고개를 기웃하더니 저에게 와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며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조금 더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문득 이 사람이 어렸을 적 교회를 같이 다녔던 제 첫사랑 오빠라는 게 느껴졌어요. 알고 보니 이 오빠도 고향을 떠난 지 거의 10년 가까이 됐고 이 지역에서 계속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오랜만에 만나는 그 오빠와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청년부 예배를 시작하게 됐어요. 오빠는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잘생겼고 딱 교회 오빠 하면 떠오를 만한 순한 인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변성기가 지나 농익은 낮은 목소리도 너무 좋았고 어렸을 적 추억 가득한 오빠를 만나게 돼서 교회를 잘 왔다는 뿌듯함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예배가 끝나고 다른 사람들은 눈치껏 빠져줘서 오빠랑 둘이 카페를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기로 했죠. 오빠는 여전히 다정한 목소리로 하나하나 저를 챙겨줬고 저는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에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어요. 옛날 얘기를 하나 둘 꺼내다가 제가 문득 오빠가 옛날에 레스토랑에서 왕자님처럼 대해줘서 너무 좋았었다고 오빠가 내 첫사랑이었다고 말했죠. 그 오빠는 잠깐 멈칫하더니 슬며시 웃으면서 내가 그때 너 좋아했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저 다정하기만 했던 오빠가 날 좋아해서 그렇게 잘 대해줬었구나 생각이 들어 더 부끄러워졌어요. 그러면서 제가 먼저 타지로 떠나고 되게 보고 싶었는데 어렸을 때라 뭐 연락할 길도 없고 아쉬운 마음이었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랑은 다르게 많이 크고 예뻐져서 이제는 대하기가 조금 조심스럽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얘기를 나누다가 시간이 조금 늦어 집에 가려고 하는데 그 오빠는 차 문도 열어주고 집에도 데려다주고 잘 자라며 따뜻한 인사도 해주는 등 여전히 너무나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안 그래도 그 오빠가 첫사랑인데 교회 다니면서 오빠를 보면 볼수록 점점 더 사랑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자꾸만 보고 싶고 연락하고 싶고 생각나서 잠을 못 이루는 그런 밤들이 계속됐어요. 그 오빠는 이런 제 맘을 아는지 모르는지 제가 밥을 먹자 해도 웃으면서 알겠다고 하고 영화를 보자 해도 좋다고만 하고 그냥 온통 괜찮다고만 하니 진짜 좋은 건지 그냥 저랑 놀아주는 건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은 제가 그 오빠와 담판을 지어야겠다 마음먹고 술을 마시자고 했어요. 술을 마시던 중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조금 과하게 마셨는지 제 속마음이 하나 둘 튀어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오빠가 첫사랑이었고 오빠만한 사람 만나지 못해서 연애할 때마다 계속 뭔가 부족한 느낌이었다고요. 이렇게 타지에서 다시 만나게 된 것도 왠지 우리의 운명인 것 같고 그래서 되게 하루하루가 즐거운데 오빠는 어떻냐고 아직도 제가 어렸을 적 잠깐 좋아했던 여동생일 뿐이냐고 막 몰아붙였죠. 오빠는 저보고 취했다며 데려다 준다고 했는데 제가 진짜 오늘만큼은 도저히 이렇게 끝내기 싫어서 집에 들어가기 싫다고 책임지라고 막 징징댔죠. 그 오빠는 진짜 자기를 이렇게 유혹하냐며 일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고 저를 둘러업고 자기 자취방으로 향하더라고요. 그렇게 오빠랑 저는 어렸을 때랑은 다르게 몸과 마음도 다 성숙해진 상태로 진한 사랑을 나눴습니다. 그렇게 담판을 지으려던 제 계획은 성공으로 돌아갔고 다음날 혹시 자기가 실수했나 걱정하던 오빠의 모습을 보며 살짝 웃음을 참고 꼭 껴안아줬습니다. 그리고 오빠에게 앞으로도 저의 왕자님이 되어달라며 수줍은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렸을 적 시작된 인연이 성인이 된 후 운명처럼 만나 여전히 이쁜 사랑을 하고 있답니다.